안녕하세요. 덕신학교 신학기 준비가 바빠 이 주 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캄보디아는 한국과 다르게 가을에 새학기를 시작하는데요. 저희 덕신학교도 구월 이십구일, 다음 주 월요일에 새학기가 시작되어 지금 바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환경을 위해 선생님들은 모든 책상을 깨끗하게 닦고 니스를 새로 칠했습니다. 저도 같이 했는데 나름 재미가 쏠쏠했어요. 일 년이 지나니 문과 벽이 너무 더러워져서 새로 페인트도 칠했답니다. 공간이 부족하여 기존 사무실을 임시 기숙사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사무실을 교실로 이전하고 페인트와 전기 공사를 새로 했는데요. 김수경 선교사님께 열심히 배우더니 이제 전기 공사도 척척 해내는 뻐우 선생님, 정말 최고네요. 한쪽에서는 신학기 등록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올해는 약 사백 명의 아이들이 덕신에 등록을 했습니다. 기존 학생들은 바로 입학이 가능하지만 새로운 학생들은 테스트 후 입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각 선생님들이 담당 학년 새 학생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학기부터는 외부 선생님이 아닌 덕신 미션센터 출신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교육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처음 도입되는 새로운 커리큘럼과 시스템에 선생님들과 학생들 모두 잘 적응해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무엇보다 불교 국가에서 우리 학교의 정체성을 지키며 선생님들이 먼저 기도로 준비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